안녕하세요. 고품격 허세 방송 마드리드의 iAn입니다. 제가 올해 초여름에 뉴욕 여행을 갔다 왔는데요. 그때 갔던 미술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햄버거, 쉑쉑버거 제일 많이 떠올랐고요. 전 일본 여행 가서 일본 라면 안 먹어봤는데 라면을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일식 집에서. 그리고 또 뉴욕 하면 그 베이글이죠. 아침에 커피와 그 베이글. 이 맛이 너무 인상적이었어요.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아무튼 현대미술의 본고장이니까 큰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요. 그 친구 덕분에 신세를 져가면서 아주 좋은 여행을 했습니다. 친구가 좋은 여행지도 많이 소개시켜주고 또 같이 미술관 가면서 제가 친구 아니었으면 또 다양한 미술관을 또 못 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뉴욕 하면 현대미술의 본고장이면서 모든 문화, 패션, 영화, 음악까지 모든 트렌드의 중심이죠. 그래서 제가 뉴욕 갔을 때 느낀 것은 여기가 세상의 중심이구나. 이 모던, 현대 그 자체 상징이죠. 뉴욕 처음 갔을 때 와, 이게 진짜 이게 도시구나라는 생각을 제일 먼저 했죠. 자, 그럼 이번에 소개해드릴 미술관은요, MoMA 미술관이에요. Museum of Modern Art. 그래서 모마인데, 자, 이 시설 내부 모양이에요. 앤디 워홀 작품도 있고 팝아트죠. 자, 근데 개인적으로 앤디 워홀 그림은 실제 화가가 손으로 그린 게 아니기 때문에요. 복사 제품이나 원작이나 똑같습니다, 거의. 그래서 원작과 복사본에 큰 의미가 없는 그런 그림들이죠. 이 시설이에요. 그래서 바깥 도시 풍경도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휴식터기도 한데 여기서는 또 다양한 종류의 조형물도 이렇게 관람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휴식 공간 자체가 사람들이 간단하게 간식도 먹고 쉬는 공간이기도 하지만 여기 또 휴식터 자체가 또 전시실이기도 해요. 다 건물도 굉장히 그죠, 모던하죠. 말 자체 모던 그 자체입니다. 뒤에 그 옆에 아주 고풍스러운 건물도 보였던 그 휴식터죠. 자, 내부 또 휴식터인데요. 와, 그러니까 이 미술관은 진짜 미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관람하기 너무 좋은 여건을 다 제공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른 미술관 같은 경우, 마드리드 같은 경우에는요, 미술관들이 휴식 공간이 별로 없거든요. 중간에 잠깐 앉아서 편하게 좀 멍하니 쉬고 싶은데 그런 공간이 없는 단점이 있는데 이 미술관은 그런 시설도 되게 잘 돼 있어요. 미술 애호가들에게 그 눈높이를 잘 맞춘 미술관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미술관에서 바깥을 바라보는 이 그 전망도 좋더라고요. 상설 전시회도 이렇게 있고요. 카페테리아예요. 이날은 커피는 안 마셨습니다. 오후에 일정이 있어가지고. 그 건물 곳곳에 그 빈틈이 다 그 전시실이기도 해요. 그래서 미술관도 굉장히 또 깔끔하게 잘 지어진 곳이죠. 건물 보는 재미도 있고요.
그 미술관 내부인데요. 앙리 마티즈 그림도 있고, 이 미술관을 보면 와, 이 그림이 여기 있었어? 여기 다 있네? 이런 그림들. 작품 수가 세계 뭐 3대, 5대 뭐 이런 미술관에 비해서 아주 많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진짜 많긴 해요. 어쨌든 엑기스가 여기 다 모여 있어요. 특히 현대미술. 그 대표 그림 화가가 그 유명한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에가 이 미술관에 있습니다. 그래서 고흐에 대한 이야기는 말씀 많이 드렸죠. 고흐의 눈에서 본 세상, 생레미 정신병원에서 그린 그림인데 그 풍경이 이렇게 보일 수가 없거든요. 고흐 눈에서 바라본 세상을 고흐 눈에서 재해석한 그림이죠. 고흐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고, 고흐의 또 다른 작품들, 고흐가 의외로 이런 그림도 그린 적이 있네요. 의외다 이런 생각을 했죠. 고흐에게 친절했던 그 우체국 아저씨 그 초상화죠. 자, 아무튼 이 그림이 여기 있다는 게 정말 인상 깊었고요. 실제 색깔은 이 색깔이고 제가 사진 올 때 보정한 색깔이에요. 그러니까 우린 보통 이 보정한 색깔을 많이 보다 보니까 이런 색깔인 줄 아는데 약간 저채도예요. 예, 실제로는. 근데 이 그림을 그리고 고흐가 의외로 만족하지 못했다고 했죠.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있습니다, 고흐는. 근데 고흐의 의도와는 상관없이요. 고흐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별이 빛나는 밤에가 이 미술관에 있습니다. 달리의 작품도 있어요. 초현실주의의 그 거장. 그래서 시간 영속성이라는 작품, 이 유명한 작품이 이 미술관에 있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너무 크기가 작아가지고 유명한 그림 작품치고는 작아서 의외로 너무 작다 이런 생각을 했죠. 그 달리의 이런 개미떼 이 모양의 눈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재탕을 되게 많이 해요. 다른 그림에서도 재탕을 굉장히 많이 하는 화가죠. 자, 그리고 또 다른 화가 마크 로스코의 작품도 있어요. 이렇게 마크 로스코의 작품은 다른 미술관에 더 많죠. 그래서 이 그림을 보고 우는 사람들도 간혹 있어요. 마크 로스코는 내 그림을 볼 때 눈물을 흘릴 때 그 비로소 그때 나와 내 그림과 소통을 하는 것이다 이런 말을 했고, 그림은 힐링하는 것이다 이런 철학을 만든 예일대 출신 그 인문학 전공자 출신의 아주 똑똑한 추상화가죠. 미국식 추상화가. 근데 힐링하는 거라고 했더니 혼자 그쵸, 너무 그거 자살한 그 스스로 모순에 빠졌던 그런 화가이기도 합니다. 자, 그리고 다른 화가 또 마티즈 작품 있는데요. 마티즈 색채를 해방한 아주 위대한 피카소의 평생 라이벌이면서 절친 화가죠. 이 유명한 그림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요. 예. 그래서 우리 강강술래하는 마티즈 이 그림 아주 유명합니다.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아하는 뭐 그림은 아닌데 어쨌든 색채가 당시에는 파리에서 아주 혁명적이고 논란을 야기했던 그런 화가죠. 약간 그래픽 디자인적인 그런 그림도 간혹 그립니다. 이 마티즈가 요 그림도 모마에 있죠. 자, 그리고 메리 호펜하임이라는 화가가 있어요. 이 화가를 모르는 사람이 있는데요. 이 작품 커피 잔인데 그 동물의 털 질감으로 만든 이 잔 있잖아요. 이 작품은 어디서 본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여류 화가보다는 이 작품 자체의 비주얼 충격이 굉장히 큰 작품인데요. 이게 여기 있는지를 저는 몰랐어요. 근데 이것도 작품 자체가 굉장히 유명한. 그 다음에 또 모네의 그 작품도 있어요. 수련 시리즈 중에 뭐 추상 가까운 작품이고 아주 큰 사이즈의 벽화 사이즈의 이 수련 시리즈. 딱 봐도 수련 시리즈 중에 일본식 정원의 그 물 비치는 모습을 그린 걸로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네 말년 그림보다는요, 초창기 그림을 더 좋아합니다. 자, 그리고 뭐 추상의 거장, 1세대 추상 거장 몬드리안의 그 작품도 있어요. 우리가 아는 몬드리안의 약간 과도기적인 그림이고요. 이게 우리가 아는 몬드리안이죠. 어떻게 추상을 이렇게 발전시켰냐고 봤을 때 이 화가 딱 봐도 수학 좋아하게 생기지 않았나요? 예, 맞아요. 이 화가는 수학적 비례를 영감을 얻어서 추상에 적용한 분인데, 평생 이 가로, 세로, 축, 색깔 다 흰 색깔, black and white, 빨강, 파랑, 노랑 이 삼원색만 쓰고요. 다른 색깔 안 쓰고 평생 여러 가지 비례만 바꿔서 그 우려먹고 평생 살다 가신 분이죠. 예, 이제 표현을 좀 거칠게 했는데 근데 사실 그렇잖아요, 그죠? 근데 이분을 저는 디스는 할 수 없어요. 개인적으로도 저는 존경하는 게 이런 분들은 존경할 만해요. 왜냐하면 몬드리안인지 그냥 누가 봐도 알 수가 있죠. 이걸 만든 게 정말 위대한 거예요. 아무나 못합니다, 이런 거는. 그리고 딱 봐도 이분은 체계가 있고 질서가 있어요. 근본이 있어요. 연구한 티가 납니다. 이런 분들은 전 함부로 디스를 못하겠어요. 쉬운 것 같죠? 이걸 처음 만들었던 것 자체가 굉장히 위대하게 평가받는 거예요, 현대미술에서는. 무려 현대미술의 아버지로 평가받는 폴 세잔의 작품도 있습니다. 세잔의 사과가 뭐 미술사의 혁명적인 사과였죠. 사과가 썩을 때까지 그랬다고 하세요. 그래서 투박한 시점 처리, 이걸 학자들이 의도해가지고 뭐 그 큐비즘의 시초가 됐다 이렇게도 많이 평가를 해요. 시점이 말도 안 되게 막 뒤섞여 있는 그림들이 많거든요. 이 정물화뿐만 아니라 이 정물도 뒤에 이 컵의 윗면을 보면요, 어색해요. 이렇게 나오기 힘들거든요. 딱 봐도 기본기가 딸린 화가거나 기본기가 없는 화가들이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의도를 했다면 이 화가는 이제 그 뭔가 시점에 관해서 많이 연구를 한 거죠. 근데 피카소와 세잔을 굉장히 많이 연구한 건 사실인데, 제가 봤을 때 피카소가 이 큐비즘 연구할 때 세잔 연구한 거는 저는 이 각진 터치, 픽셀 쪼개진다 면분할하는 효과에 영감을 얻은 거라고 개인적으로는 봅니다. 이 시점보다는. 그 남프랑스 세잔의 그 풍경화도 굉장히 유명하죠. 이 네모네모 터치, 이게 저는 그 세잔의 핵심이라고 봐요. 현대미술을 출발하게 만든 뭔가 단순한 이 픽셀 쪼개지는 효과, 이게 나중에 피카소에 의해서 큐비즘으로 발전하고 나중에 그래픽 디자인까지 연결이 된다고 봐요. 저는 네모네모 픽셀 쪼개지는 이 효과, 그 현대미술 아버지로 평가받는 세잔 그림도 있습니다. 그래서 남프랑스의 엑상 프로방스에서 주로 많이 그림을 그리셨죠. 미국을 대표하는 추상 표현주의로 많이 알려진 잭슨 폴락의 이 그림 굉장히 유명해요. 그래서 잭슨 폴락 하면 제일 많이 나온 그림이 이 드로핑 기법으로 찍은 이 그림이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이 다 아는 그림이니까 계속 멍하니 쳐다보더라고요. 그것도 한때 세계 경매가 5위 안에 또 찍혔던 그 경매 낙찰가를 자랑하는 그림이죠. 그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잭슨 폴락이 유명해진 이유, 그게 더 재밌어요. 현대미술이 어떻게 흘러가고 뉴욕이 어떻게 현대미술이 되는지, 그리고 잭슨 폴락이 잘 그린 화가가 아닌데 왜 유명할까? 어떤 화가는 유명하고 어떤 화가는 정말 독창적이고 잘 그린 화가인데 왜 유명하지 않을까? 그거를 알면 잭슨 폴락의 그림이 다시 보입니다. 자, 아무튼 잭슨 폴락이란 개성 자체는 바로 느껴지기 때문에 이분도 인정을 받아야 되지만, 굳이 잭슨 폴락이 왜 떴냐고 말씀드리면요, 운이에요 일단은. 그리고 미국 사람이 이렇게 특이하게 그렸기 때문에 세계적 스타가 된 거라고 이제 저는 봐요. 그 이야기는 전에 그 제가 방송해드린 그 현대미술 보는 방법, 이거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1세대 추상화가로 유명하고요. 또 바우하우스 교수님으로 유명한 그 칸딘스키인데요. 요 그림은 청기사파 시절의 그림이에요. 그래서 이제 청기사파 시절부터 그 추상의 그런 그 기미가 이미 보이고요. 청기사파 하면 표현주의, 독일의 표현주의 중에 한 화파인데요. 유치해요. 그 잡지 이름이 청기사라서 청기사파인데, 말 좋아하고 말은 자연을 또 상징하기도 하고 파란 색깔 좋아해서 청기사파예요. 진짜 유치하죠. 그리고 마케 이런 친구들과 같이 만든 화파입니다. 자, 칸딘스키의 정리되지 않은 약간 자유분방한 그 추상 작품 중에 하나고요. 칸딘스키의 곡선적인 추상이고, 근데 우리가 아는 칸딘스키 하면 딱 면분할하고 깔끔한 그래픽 디자인 같은 스타일도 있거든요. 근데 요런 그 추상도 유명합니다. 칸딘스키. 추상의 아버지로도 평가받을 수 있는 칸딘스키 작품이 있고요. 오스트리아를 대표하는 그 클림트의 작품도 있습니다. 딱 이거 클림트가 위단계 이런 거 딱 보자마자 클림트란 걸 딱 알 수가 있죠. 프리다 칼로 작품도 있어요. 지나가다 딱 보이더라고요. 딱 이 눈썹 딱 붙은 것만 봐도 프리다 칼로의 자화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자, 그리고 가장 유명한 작품이 이 피카소 작품인데, 피카소 형님 따라서 줄 잘 서서 유명해진 화가 후안 그리스, 마드리드 출신의 화가 작품이고요. 자, 이게 진정한 피카소 큐비즘이에요. 마졸리라고 해서 에바와 사귈 때 새로운 여자친구 만나가지고 한창 기분 좋을 때 그 사람의 인체를요 완전 면분할해서 잘라 붙여가지고요 마치 모자이크처럼 붙인, 이게 진정한 그 큐비즘의 원조예요. 이게 이거 그때 브라크와 같이 연구를 했죠. 브라크. 이때 브라크하고 피카소는요 둘 중에 구별이 안 될 정도로 아주 똑같이 그려놨죠. 자, 이게 브라크 작품이죠. 이게 진짜 큐비즘이에요. 이때는 초창기에는 색깔도 안 쓰고요. 거의 추상에 가까워서 뭘 그린지도 모를 정도로 완전히 면을 잘라 붙여놓습니다. 뒤섞어서. 근데 이 뒤에 학자들이 막 시점을 여러 개를 봐서 한 화면에 붙인 게 큐비즘의 이론이다 이렇게 붙이는데요. 저는 이런 의심을 해요. 과연 피카소가 그것까지 의도를 했을까? 그냥 사람을 이렇게 막 그리다 면분할한 그 세잔의 영감을 받아서 이렇게 만든 건데, 이론을 제공해 준 건 학자들이에요. 학자였어요, 실제로. 피카소 이런 수학적 시점 이런 얘기는 저는 이런 얘기를 한 걸 들어본 적 없거든요. 그래서 이제 현대미술은 진짜로 띄워주기 나름인 것 같아요. 자, 이 작품이죠. 가장 유명한 모마를 대표하는 피카소의 아비뇽의 처녀 작품을 보러 온 거기도 해요. 어떻게 보면 이 미술관. 그래서 이 처음 그렸을 때 난리가 났었죠. 그 친구들이요, 이 그림 보고 쓰레기 취급했어요. 피카소 정신 돌았다고. 근데 나중에 현대미술을 거의 뭐 바꾼 그 큐비즘의 시초가 될 그림으로 몰랐죠, 사람들은 그 당시만 해도. 큐비즘의 흔적이 보이는 건 뭐냐면 이 각진 느낌 이렇게 나오는데요. 이 당시만 해도 이게 큐비즘이 될 건지 피카소조차도 몰랐어요. 큐비즘이란 말도 없었고요. 자, 그때 이 원시가면을 제대로 엄청 연구하다가 나온 그림이에요. 원시가면. 그래서 여자 얼굴들이 마치 막 원시 가면 같은 스타일이고요. 면분할한 효과는 막 이 터치가 세잔의 효과가 나오고 있죠. 그래서 큐비즘이 탄생하기 전, 제대로 연구되기 전이고 전형적인 큐비즘이라고 할 수 없는데 보통은 큐비즘의 대표 작품이라고 이제 말씀을 많이 하시죠. 근데 우리가 아는 피카소의 아주 가장 유명한 작품 게르니카, 아비뇽의 처녀, 그 다음으로 유명한 그 피카소 여자 시리즈, 그 마리 테레즈 금발 여인이 잠자고 있는 그 여자 시리즈, 도라마르 그 속눈썹 긴 여자가 막 우는 그 여자 시리즈들, 그 유명한 작품들 보면요, 전형적인 큐비즘이 아니에요. 그래서 피카소는 오히려 큐비즘을 만든 화가기도 하지만 큐비즘 만들어 놓고 자기는 딴 걸로 합니다. 그 변신의 귀재. 그렇기 때문에 피카소가 유명한 거고 인정을 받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피카소가 히트한 작품들은요, 전형적인 큐비즘이 아니라 큐비즘이 가미해서 피카소식 그림이에요. 피카소다운 그림이라고 부른 게 맞는 것 같아요. 피카소 스타일이지 전형적인 큐비즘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또 스페인을 대표하는 추상 화가이면서 또 초현실 거장, 자, 이분의 초창기 작품이죠. 야수파 한창 따라할 때 또 일본 우키요에의 영향을 받은 그 시절의 작품이고요. 자, 세잔이랑 또 피카소 영향 받았을 때는 딱 봐도 작품 스타일 딱딱하고 큐비즘 영향이라서 막 각지고 면분할한 효과가 있네요. 자, 이때부터가 초현실이죠. 거의 막 무중력 상태에서 자동기술법이라고 하죠. 막 떠오르는 그 작품들 즉흥적으로 막 그리는 이런 스타일. 자, 이것도 되게 유명해요. 호안미로 작품. 이게 여기 있습니다. 그리고 사냥이란 주제인데요. 이것도 호안미로를 치면 많이 나오는 작품이에요. 이것도 다 비주얼적인 그 개성이 되게 강한데 이 작품이 여기 있더라고요. 호안미로식 그 콜라주인데 별 변태죠. 그래서 별과 관련된 거는 항상 필수로 등장합니다. 자, 호안미로 드로잉, 호안미로 드로잉. 자, 우리 호안미로를 거의 뭐 그 대표하는, 그냥 봐도 호안미로인 걸 알 수가 있는 그 별이 이 별 모양이에요. 이거 이 파란색 별. 그래서 까이사라는 스페인 은행 로고이기도 합니다. 이 모양이. 스페인이 내전 터졌을 때 그 포스터예요. 호안미로가 그때 만국 박람회에 전시했던 작품입니다. 이건 좀 특이했어요. 호안미로 그림 치고는 되게 좀 약간 다른 스타일 그림도 있고요. 완전 호안미로가 되기 전 과도기적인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죠. 이거 한창 세계대전 때의 작품이에요. 이거 색깔이 약간 우울해져 있죠. 이것도 세계대전 때의 그 색깔, 그 우울함을 표현한 걸 수도 있고, 어쨌든 이때 호안미로답지 않게 잠깐 막 색깔이 칙칙해졌을 때에 있는데 이때가 바로 세계대전 때입니다. 자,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 망명 가서 그 일명 성자 시리즈라고 하는데 별을 반복해서 만든 패턴 그림, 이게 가장 유명한 호안미로 나온 그림이죠, 이게. 그리고 요즘에 나오는 그 진라면 시리즈, 진라면 패키지 디자인이 요 패턴이에요, 다들. 진라면 근데 대신에 약간 노란 색깔이 더 많죠. 그래서 귀여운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주 사랑하는 호안미로, 그 초현실주의, 그리고 현대미술의 그 초현실주의 거장입니다. 자, 그리고 모빌의 선구자죠. 알렉산더 깔데르라는 아주 유명한 설치미술, 그 모빌의 원조 화가도 있고요.
이 정도까지 하고 모마 미술관 제가 이렇게 영상 찍을 줄 몰라가지고 영상이 없어서 아쉬운데요. 어쨌든 사진으로 모마 미술관에 어떤 작품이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마드리드의 iAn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